안녕하세요. 플레이 위더스 마프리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포인트는 경상북도 포항시에 위치한 흥환1리 방파제를 소개합니다. 드넓은 자갈밭을 거느린 흥안 간이해수욕장을 지나 조금 더 들어가면 위치한 곳인데요. 노지 캠핑으로 떠오르는 곳이기도 합니다. 드넓은 구간의 사질대 및 암반 지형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감성돔을 비롯한 볼락, 노래미 등 rockfish 계열의 개체수가 많고 보리멸, 가자미, 붕장어 등 사질대 어종도 잘 낚이는 곳입니다. 흥환 1, 2 방파제의 대표 어종으로는 감성돔과 볼락이 되겠으며 볼락은 봄가을의 찌낚시 또는 루어낚시, 테트라포드 사이를 노리는 구멍치기로 낚으실 수 있습니다. 해수욕장에서는 원투 낚시로 6월쯤 보리멸과 가자미, 붕장어를 볼 수 있겠습니다. 흥환 1, 2 방파제의 낚시 포인트를 알아보기 전에 매주 올라오는 전국 낚시 포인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포인트를 살펴볼까요? 흥환 1, 2 방파제는 150m의 큰 방파제와 120m의 작은 방파제로 되어 있습니다. 일자로 뻗은 큰 방파제 포인트는 중간 지점부터 끝부분까지의 외항 방향에서 감성돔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수심은 4에서 5m 정도가 되겠습니다. 6월부터는 무늬오징어들을 만날 수 있고 늦여름 시즌에는 씨알이 굵은 감성돔을 낚으실 수 있습니다. 작은 방파제는 문어낚시로 유명한 포인트인데요. 매년 봄이면 산란을 위해 수심이 낮은 연안으로 접근하는 문어의 습성 때문에 작은 방파제 내항 쪽으로 좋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외항 쪽에서 남쪽 방향으로 원투 낚시를 하면 여름철에 보리멸 가자미를 보실 수 있습니다. 흥안 방파제에서 해수욕장 반대편에 위치한 흥안 선착장도 1급 낚시터인데요. 현재는 선착장의 용도를 다하여 편하게 앉아 낚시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의 수심은 4에서 6m로 주변 바닥이 모두 암반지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감성돔이 잘 낚이며 루어낚시 또는 민장대 찌낚시로 볼락과 노래미의 조황도 좋은 곳입니다. 지금까지 흥환 1, 2 방파제에 대하여 알아봤는데요. 흥환 1, 2 방파제는 흥안 해수욕장과 선착장까지 드넓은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넓은 주차 공간과 화장실도 있고 방파제로 들어가는 입구 쪽에 마트와 낚시점으로 인해 캠핑 차박하기도 좋은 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해변길을 따라 산책로가 펼쳐져 있고 한적한 편이라 가족과 함께 낚시여행 오기 좋은 곳입니다. 낚시 포인트 방문 전 낚시 금지 지정 여부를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 머문 자리를 깨끗하게 정돈하는 매너를 지켜주시길 바라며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알찬 포인트 정보로 뵙겠습니다. Play with us, 마린플레이.